자, 9번 문제 보면 한 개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로 A, B, C라고 할 때, 그럼 이런 건 늘 순서상으로 생각하라고 했죠? 자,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는, 사실 지금 우리가 특정 조건을 포함한 순열 문제에서 이게 왜 나왔느냐 이걸 알아야 되는데, 얘들아 이건 굉장히 필수 유형이라서 알아야 돼. 뭐냐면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짝수가 된다는 거는 어떤 거냐면 짝짝짝, 짝홀 짝, 짝홀홀처럼 A, B, C 중에 적어도 하나가 짝수면 돼. A, B, C 중 적어도 하나가 짝수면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그 말은 또다시 뭐랑 똑같은 거냐면은 A, B, C가 모두 홀수인 경우만, 이 경우 있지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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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 이것만 제외하면 된다는 거야. 그지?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경우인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짝수가 되는 경우를 구하시오라는 얘기는 A, B, C 중 적어도 하나가 짝수라는 말이고, 적어도라는 키워드가 지금 들어갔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느냐. 모두 홀수인 경우를 제외하는 경우로 풀 수 있다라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경우의 수는, 전체 경우의 수가 뭐지? A, B, C라는 순서쌍을 만드는 경우의 수는 6 곱하기 6 곱하기 6, 6의 세제곱이 전체 경우의 수다. 근데 여기에서 어떤 경우를 빼주면 돼? A, B, C 모두 홀수인 경우를, A, B, C 모두 홀수인 경우를 빼주면 돼. 그럼 A가 홀수인 경우는 1, 3, 5 세 가지, B가 홀수인 경우는 1, 3, 5 세 가지, C가 홀수인 경우 1, 3, 5 세 가지. 이게 동시에 일어나야 A, B, C라는 순서쌍을 완성하지. 그래서 곱의 법칙이야. 그래서 구하는 경우의 수는 6의 세제곱 빼기 3의 세제곱. 그래서 답은 뭐라고 나오냐면 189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알겠죠?